고양이를 오래 살리는 10가지 방법. 오늘은 고양이를 더 건강하고 오래 함께할 수 있는 방법 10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고양이의 평균 수명은 약 15년 정도이지만 관리에 따라 20년 이상 함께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작은 생명들은 우리가 어떻게 돌보느냐에 따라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죠. 오늘 소개할 10가지 방법은 여러분의 고양이의 삶의 질을 높이는 아주 중요한 팁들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정기적인 건강검진. 고양이는 아픔을 잘 숨기는 동물입니다. 본능적으로 약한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려 하기 때문에 보호자가 잘 관찰하지 않으면 질병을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내부 장기 질환이나 만성 질환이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치료가 쉬운 질병도 늦게 발견하면 치료가 어렵고 더 큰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그러더라고요. 커런 걸 못 봤었거든요. 근데 어제 갔대. 그래서 제가 사장님이 바퀴를 소독을 해줬어요.
특히 7살 이상의 중년 고양이부터는 건강 상태가 급격히 변할 수 있으니 1년에 2번 정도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엄청 어머나.
검진 항목에는 혈액검사, 소변검사, 엑스레이, 초음파 등이 포함되며 이를 통해 신장질환, 당뇨, 심장질환 등의 조기 진단이 가능합니다. 검진 비용이 부담될 수 있지만 이러한 검진이야말로 고양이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과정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균형 잡힌 식단 제공. 고양이의 건강은 먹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고양이는 육식동물이기 때문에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한 식단이 필수적입니다. 사료를 선택할 때는 고양이의 연령, 체중, 건강 상태를 고려해야 하며 저렴한 사료는 피하고 영양 성분이 균형 잡힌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린 고양이에게는 성장에 필요한 단백질과 칼슘, 비타민이 풍부한 사료를 제공해야 하며 노령묘는 신장 건강을 보호할 수 있는 저단백 사료를 선택해야 합니다. 사람 음식이나 저품질 간식은 피해야 합니다. 특히 양파, 초콜릿, 포도 등은 고양이에게 치명적일 수 있으니 절대 주지 마세요. 하루에 주는 식사량을 정확히 조절하고 체중 변화도 주기적으로 체크해야 합니다. 고양이가 잘 먹고 있는지, 식욕 변화는 없는지도 관찰하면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신경 써주세요. 세 번째, 체중 관리. 비만은 고양이에게 매우 위험한 건강 문제입니다. 당뇨병, 관절염, 심장병, 간지방증과 같은 질병이 비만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마른 것도 문제입니다. 고양이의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성묘의 경우 일반적으로 체형을 만졌을 때 갈비뼈가 약간 만져지는 정도가 적정 체중입니다. 비만이 의심된다면 수의사와 상담해 적절한 다이어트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식사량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운동을 통해 건강하게 체중을 감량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체중 관리는 단순히 숫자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고양이의 장기적인 건강과도 직결됩니다.
비만을 방치하면 나중에 고통스러운 질병을 겪게 될 수 있으니 꼭 주기적으로 몸무게를 체크하고 변화를 기록하세요. 네 번째, 깨끗한 물 제공. 고양이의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고양이는 원래 물을 잘 마시지 않는 습성이 있어서 보호자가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물이 부족하면 신장 질환이나 방광염 같은 질병이 발생할 위험이 높아집니다. 깨끗한 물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고양이 전용 정수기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고양이들은 흐르는 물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정수기는 수분 섭취를 유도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물그릇을 집안 곳곳에 배치하면 고양이가 더 자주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습식 사료를 급여하면 고양이의 수분 섭취를 더 늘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치아 건강 관리. 치아 건강은 고양이의 전반적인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구강 건강이 나빠지면 단순히 입냄새가 나는 것을 넘어 치주염, 구내염, 치아 흡수성 병변 같은 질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질병들은 심할 경우 심장이나 신장에까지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최소한 일주일에 두세 번은 칫솔질을 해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 칫솔질이 어렵다면 구강관리용 스프레이나 치아 건강에 좋은 간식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치아 검진과 스케일링을 받는 것도 고양이의 구강 건강을 유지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스트레스 줄이기. 고양이는 환경 변화나 소음에 민감해 스트레스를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면역력 저하와 행동 변화의 원인이 되며 심한 경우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고양이만의 안전하고 편안한 공간을 마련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양이 타워나 숨숨집 같은 은신처를 준비하고 고양이가 좋아하는 물건이나 냄새로 공간을 채워주세요. 만약 새로운 가족 구성원이 생기거나 이사를 해야 할 경우 천천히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놀이와 운동. 고양이의 건강을 위해서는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실내 생활을 하는 고양이는 스스로 충분한 운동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보호자가 놀이 시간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운동 부족은 비만과 스트레스의 원인이 되며 고양이의 행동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낚싯대 장난감, 공놀이, 레이저 포인터 같은 장난감으로 고양이의 사냥 본능을 자극하는 놀이가 효과적입니다. 하루에 15분에서 20분 정도 놀이 시간을 가지면 고양이는 에너지를 발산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실내 생활 유지. 실외 생활을 하는 고양이는 많은 위험에 노출됩니다. 교통사고, 전염병, 독극물 노출, 다른 동물과의 싸움 같은 위험이 실외 생활에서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이런 위험을 피하기 위해 고양이를 실내에서 생활하도록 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실내 생활을 하더라도 고양이가 지루하지 않도록 다양한 자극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창가에 캣타워를 배치해 바깥 풍경을 구경하게 하거나 다양한 장난감과 캣닙을 활용해 고양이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홉 번째, 긍정적인 상호작용. 고양이와의 정서적 유대감은 고양이의 심리적 안정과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고양이는 보호자와 소통하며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 더 행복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매일 고양이와 시간을 보내고 이름을 불러주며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세요. 고양이는 사람의 감정을 잘 느끼는 동물이기 때문에 보호자가 사랑과 관심을 주면 고양이도 그걸 느낍니다. 10번째, 예방접종과 기생충 관리. 고양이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예방접종과 정기적인 기생충 관리는 필수적입니다. 고양이가 외출하지 않더라도 기생충에 감염될 가능성은 항상 존재합니다. 심장사상충, 벼룩, 진드기 같은 외부 기생충은 심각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정기적으로 구충제를 투여하고 예방접종을 꼭 챙기세요. 오늘 소개한 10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여러분의 고양이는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고양이 돌봄 팁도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